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키드맨입니다. 오늘도 홍천강의 꺽지 낚시를 나왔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이곳 아마 다 아시는 구간이라 생각이 들어요. 어제 영상을 찍었던 곳이 지금 저 위쪽입니다. 저 위쪽이죠. 거기보다 조금 더 하류 방향으로 내려와서 전에 이곳에서 꺽지 낚시를 아마 재밌게 했었는데, 원래 이쪽에서도 지금 가능하지만은 제가 노릴 곳은 아마 이쪽에 지금 살짝 앞쪽에 여울이 지죠. 저기를 얕다면은 저기를 건너가서 저기 돌무더기들 보이시죠? 저기 바로 다리 밑에 돌무더기 물이 고이는 곳이 있어요. 밑에 쪽 위쪽을 노려볼 겁니다. 그렇게 깊어 보이진 않아요. 오늘은 조금 시간이 많이 늦었습니다. 네, 지금 현재 시간은 약 5시를 향해 달려가고 있어요. 그늘도 이미 졌고, 굉장히 꺽지 낚시가 어려울 것이라는 예상을 조심스럽게 해봅니다. 굉장히 이곳에 많은 분들의 진입이 있었던 것 같아요. 네, 저쪽에 오면 길도 많이 밟아서 다져놔서 길도 있고, 이쪽 와, 개 어마무시합니다. 무서워요. 자연은 대단합니다. 그죠? 이쪽에 오면은, 야, 이 철근 뽑힌 거 보이세요? 이 굉장히 무게가 막 엄청날 텐데 그냥 사라졌습니다. 저기 밑에 다 철근 구조물이에요. 저거 다 어마무시한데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어마어마합니다. 이거 아니, 이건 여러분, 이거 아닌가? 내가 잘못 생각하는 건가요? 이거 딱 보면 이거 유골함 같은데, 그죠? 유골함 느낌이 조금 나네. 야, 이런 데는 조심해야 됩니다. 소리를 내면 안 돼. 오케이, 요 앞쪽에. 자, 아유, 어마무시한 놈들 나오겠는데? 누군가는 여기를 들어왔었겠죠. 네. 근데 아마 재미있는 꺽지 낚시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굉장히 돌이 많아지고 어떻게 보면 위험한 구간이에요. 위험한 구간. 네. 히트. Yes. 꺽지가 바로 나오네요. 자, 꺽지 한수 해보겠습니다. 자, Yes. 잘 가라. 꺽지가 언제까지 나올지가 좀 저도 궁금하긴 한데 아마 늦게까지도 나와줄 것 같아요. 이번 주가 거의 마지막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히트. 우샤. 자, 작지만 꺽지네요. 자, 꺽지 한 수 더 해볼게요. 자, yes. 잘 가라. 뜨고 해 지른 거를 <clears throat> 잘 캐치해야 될 것 같아요. 이쪽에서 좀 나와줄 것 같은데 앞쪽이요. 히트. 자, 꺽지 한 수 더 할게요. 자, yes. 자, 잘 가라. 히트. 그렇지. 아, 계속 빠지는데 녀석들이. 으쌰. 자, 한 수 더 할게요. 자, 거의 대부분이 한 요만한 사이즈가 나오고 있습니다. 한 수 더 하겠습니다. 자, yes. 잘 가라. 히트. 자, 으쌰. 준수합니다. 이 정도면은 홍천강에서 준수한 사이즈죠. 자, 꺽지 한수 더 할게요. 자, yes. 자, 조금 자리를 바꿔볼게요. 으쌰. 굉장히 이곳은 어떻게 보면 쉽게 낚시를 할 수 있죠. 이쪽도 괜찮아 보이는데. 히트. 우와. 아우, 준수합니다. 우와. 놓으세요. 자, 꺽지 한수 더 할게요. 자, yes. 잘 가라. 진짜 한여름에는 말풀 없고 막 이렇게 없으면은 굉장히 끝내주는 포인트가 될 것 같아요. 내년에가 어떻게 변할지가 모르겠는데.
자, 이제 저 반대에서 저기서 여기까지 건너왔어요. 근데 밑에 보니까는 굉장히 돌들이 좋습니다. 자, 한번 이쪽에서 마지막 피니쉬를 한번 해볼게요. 거의 뭐 안 보이고 조그마한 녀석이 덤비는데 히터. 이야, 준수하다. 준수한 녀석 나오네요. <laughs> 야, 준수합니다. 입 좀 벌려주세요, 꺽 선생님. 자, 꺽지 더 할게요. 자, yes! 정말 이쁘네요. 깔끔합니다. 아이가 뭐 다친 외상도 없고 통통하고 깔끔합니다. 자, 잘 가라. 히트. 우와, 크다. 우와, 우와. <laughs> 야, 오늘 것 중에 대빵입니다. 오늘 것 중에 대빵. 보자. 오늘 것 중에 가장 큰 사이즈 같습니다. 그죠? 자, 꺽지 한 수 더 해볼게요. 자, yes! 자, 잘 가라. 우와. <laughs> 여기는 내년이 기대될 만큼 낮에 오면은 굉장히 많은 마릿수를 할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그런 장소입니다. 어떻게 보면은 지금 이런 철근 구조물들, 자, 보죠. 이쪽 돌도 폴링 히트. 자, 꺽지 한수 더 해볼게요. 자, yes. 자, 잘 가라. 네, 거의 잡아낸 것 같습니다. 이쪽 라인 전체 다 거의 잡아낸 것 같아요. 어짜. <clears throat> 난 이거 아무리 봐도, 예? 전 이거 아무리 봐도 유골함 같거든요. 맞아. 아. 여러분 이거 보이시죠? 여기 옆에 문양 유골함이에요. 유골함입니다. 야, 이름을 싹 지웠어요. 그죠? 이름. 어떻게 여기, 근데 이거는 조금 도통 이해가 안 갑니다. 저로서는 보통 강에다가 이렇게 얼마 된 것 같진 않아요. 저기 본 거 보니까 된 것 같진 않고. 어? 여기도 있는데? 여기도 있어요. 그죠? 여기도 있죠? 이것도 유골함인 것 같아요. 그죠? 여기 뚜껑이 있네. 맞네. 그죠? 유골함이에요. 그죠? 두 개. 여기 유골함 뚜껑 저거 봤습니다. 그죠? 저거 이거 두 개. 이름은 다 지우셨어요? 여기 뿌리, 원래 강에다, 제가 잘 몰라서 그러는데 원래 강에다가 이렇게 막 뿌리나요? 무섭네. 저런 거 처음 봐요. 지금 이렇게 강에서 유골함 다 저렇게 하신 거는 처음 봅니다. 잠깐의 짬낚시로 와서 약 1시간 정도 진행을 한 것 같아요. 영상 속으로는 다 못 담지만은 마릿수는 꽤 했던 것 같습니다. 아직까지는 뭐 낚시하기에는 그렇게 크게 지장은 되지 않는 것 같습니다. 네, 아마 지금 제가 계속 저녁에 해 지면서 나오기 때문에 조금 활성도는 떨어지는 것 같은데, 한낮에 뭐 절정일 때 뭐 1시에서 뭐 3시까지 해가 절정일 때 그때는 아마 더 많은 마리수 꺽지를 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들어요. 자, 오늘 영상 여기서 이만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